자, 이십이 번 지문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은 Multi-Intelligence 하면, Theory 하면은 다중지능 이론이죠. 다중지능 이론을 활용해서 음악 수업과 그 다음에 수학 수업을 사리 통합해서 하다 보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다중 Multiple Intelligence Theory 하면 다중지능 이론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여태까지 알려진 바로는 인간의 지능은 아이큐 또는 이큐 이렇게 단순한 지적 능력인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능력들이 상호 협력하고 있다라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언어 능력, 뭐 논리 능력, 그 다음에 운동, 대인관계, 탐구, 지혜, 뭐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 그 지적인 능력들이 있다고 그러죠. 네, 그러한 것들 중에서 사람마다 특별하게 뭐가 하나 발달되어 있는 능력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쪽으로다가 다른 그 학습을 그쪽 발달된 쪽으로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그 학습을 시키도록 하면은 다른 것들도 저절로 학습이 잘 이루어진다라고 이제 이론가들이 말하고 있는 내용인데 보도록 할게요. Multiple Intelligence Theory 하면 다중지능 이론은 has advocated 하면 주창해 왔다 그런 이죠. 여기 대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제 and가 있는데 여기 사실 이제 대시 붙어야 됩니다. 이론적으로는 이 대시 빠져서는 안 되는 건데 이 문법이라는 것이 생물과 같아서 계속 변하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자, some students may have lower logical mathematical intelligence than others야. 자, 여기 보면은 일부 학생들은 다른 학생들보다 더 낮은 논리적 수학적인 지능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일부 학생들은 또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수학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전통적인 교육 방법을 통해서는. 자, 이러한 것들을 주창하는 것이 바로 지능, 다중지능 이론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이러한 논리적 수학적 능력이 부족하니까 이것을 발달시키려면 좀 재미나게 음악 교육과 같이 해서 이것을 수학을 흥미롭게 좀 교육을 시켜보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Using art enhances children's enjoyment understanding of mathematical concept skill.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전체 주어인데, 자, using부터 문장 여기까지를 우리가 동명사 주어입니다. 그래서 동명사 주어가 되고 있죠. 동명사 주어고 동사는 이게 되겠어요. 자, 근데 사, 사역동사, 목, 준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 동사 원형이 와 있죠. 어. 자, using art, 예술을 이용하는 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 강화시키기 위해서 아이들의 즐거움과 이해를 무엇에 대한 수학적 개념과 기술에 대한 즐거움과 이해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예술을 사용하는 것, 미술을 또는 음악을 사용하는 것, 예술 분야를 사용하는 것은 학생들이 자, gain access to 하면 뭐뭇에 접근하다 이런 얘기죠. 수학을 좀 더 접근하도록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무엇을 통해서? 새로운 지능을 통해서. 새로운 지능이라는 것은 그래서 음악을 가리키는 거죠. 자, 수학적 능력이 떨어지는 아이들. 그러면 수학적 개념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그러면 이걸 강화시키기 위해서 예술이라 하는 걸 사용을 해. 그러면 이 학생들은 수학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왜냐면 새로운 지능, 이 새로운 지능은 음악을 가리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음악, 어떤 음악이냐면 뭐뭐과 연관된 음악이죠. 자, 음악적 지능과 연관된 음악, 또 시각예술이죠. 공간적 지능과 관련된 시각예술. 그 다음에 bodily kinesthetic intelligence 하면 몸의 신체의 어떤 운동적 능력, 지능과 관련되어 있는 춤. 그 다음에 연극이죠. 언어적인 지능과 관련되어 있는 연극. 이러한 모든 것들이 can be used to 사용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뭐뭐 하기 위해서 promote, 자, 촉진하다 이런 얘기죠. Development of intellectual domain of mathematics 하면 수학의 지적인 영역의 발달을 촉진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수학을 못한 학생들에게 수학을 잘하도록 하기 위해서 음악 교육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바로 다중지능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 글의 키워드는 다중지능 이론이다. 그리고 다중지능 이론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잘 넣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간접 연계로 나올 때 풀 수 있고, 또 이러한 이론을 알고 있으면 유사한 독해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영어는 결국 지식 싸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다양한 분야의 모든 지식들을 알고 있는 학생들이 결국은 영어를 잘하고 있어. 그래야지 우리가 보통 어린 아이들도 좀 성숙한 아이들이 영어를 잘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세상 물정에 밝고 그 다음에 아는 지식이 많을수록 영어는 잘하게 돼 있어요. 한 줄 한 줄 해석하는 걸로 영어를 접근할 수는 없습니다. Different forms of art 하면 다양한 형태의 예술은 enable 목적어 to부정사가 되어 있죠. 학생들로 하여금 enable 가능하게 한다. 서로 다른 학습 스타일과 사전 지식을 이용하는 걸 가능하게 해주겠죠. 그러면서 뭐뭐 하면서 pulling together 모으면서 다양한 인지적, 정서적 경험들을 모으고 그 다음에 organizing 하면서 그것들을 바로 이것들을 가리키죠. 이것들을 다양한 인지적, 정서적 그러한 경험들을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직화함으로써, 그러니까 pooling하고 pulling together하고 organizing 하면서 다양한 학습 스타일과 사전 지식을 이용 학생들이 이용하는 걸 가능하게 해주게 된다. 다양한 형태의 음악은. 자, 음악이 갖고 있는 어떤 이점이죠. As an application multiple intelligence theory 하면 다중지능 이론을 적용으로서, 다중지능 이론의 적용으로서 teaching mathematics integrated with는 mathematics를 꾸며주는 분사죠. 뭐뭐가 통합된. 여기까지 일단 끊고 예술과 통합되어진 그러한 수학을 가리키는 것은 facilitate, 촉진시킨다. 학생들을 to 뭐뭐 하도록, 완수하도록, 지식 전달 과정을 완수하도록 촉진시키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자, 좀 올려볼게요. 자, 결과적으로 학생들은 이런 얘기죠. 학생들은, 결과적으로 학생들은, 자, 이게 주어고 어떤 학생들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자, 관계사절이 되겠죠. 그 학생의 강점이, 그 학생의 강점이 무엇에 달, 놓여 있다? 이러한 분야에 있다. Other than 하면 뭐뭐 이외의 이런 뜻이죠. 논리적, 수학적 지능 이외에 다른 분야의 수학적, 아, 다른 분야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이런 얘기죠. 수학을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다중지능 이론을 통해서 수학 학습이 좀 뒤처진 아이들에게 음악 교육을 통합하도록 함으로써 수학 교육이 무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데 초점을 두고 있는